오늘 우리가 읽는 이 36장의 말씀에서 또 특별한 하나의 기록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언제 있었던 사건이냐, 우리가 읽었던 말씀 1절에 보면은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제4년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쭉 읽어오면서 이 연대적인 기록이 아닌 부분들이 상당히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여기서도 하나의 특별한 기록을 담고 있는 부분인데, 여호야김이 다스린 제4년이다. 이때 어떤 특별한 역사 사건이 있었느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의 왕으로 즉위한 해입니다. 그때 유다 나라를 향한 첫 번째 침공이 있었던 해예요. 바로 그 해입니다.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같은 해이지만 아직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침략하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바로 침략 직전의 상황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하겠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불러서 그에게 명령을 내리시기를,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너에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해라 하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어떤 기대를 가지고 그런 명령을 내리셨는가 하는 말씀을 소개해 주기를 3절에 보면은, 유다 가문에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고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면서 기대하시는 내용은 그들에게 닥칠 재난을 통해서 그들에게 경고하면 그들이 그 악한 길로부터 돌이켜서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와 악을 용서하시겠다 하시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요시야 왕 때로부터 부름 받아서 이 여호야김 제4년, 바벨론의 1차 침공이 있던 그 해까지 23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23년 동안 들었던 그 말씀들 전체를 두루마리 전체 기록하게 하셨던 것이죠. 당시 예레미야는 자유롭지 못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감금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그 말씀을 직접 수행하기가 어려워서 자기에게 서기관 역할을 하는 바룩에게 그런 모든 말씀들을 기록하도록 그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룩이 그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게 되죠.
선지자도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한다면 이 백성들이 그들의 악한 길로부터 돌이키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를 가지고 그 말씀을 그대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좀 흘러가죠. 그 상황 속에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여호야김 제5년 9월이라고 하니까 1차 침공이 있고 난 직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난이 그들에게 닥쳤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예측할 수 있는 거죠. 해가 바뀌고 난 다음에 이제 금식일을 선포하는 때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금식일을 맞아 금식을 선포하면서 이 말씀을 그들이 듣게 돼요. 바룩이 책에 기록했던 예레미야의 말을 백성들에게 낭독해서 그 말씀을 들려줍니다. 미가야가 그 말씀을 듣고서 이 바룩이 낭독한 이 사실들을 서기관 방에 있었던 모든 지위가 높은 사람들에게 이것을 고하게 돼요. 그래서 이 고관들이 바룩을 불러들여서 그 두루마리 책을 다시 낭독하게 하고 그들이 듣고 난 다음에 왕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당시 여호야김 왕에게 찾아가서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는 것을 고하게 됩니다. 왕이 여후디를 통해서 두루마리를 가져와서 왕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곁에 모든 고관들을 앞에 세우고 그 고관들 앞에서 이 두루마리를 낭독하게 했어요. 그러면서 이 왕이 한 행동, 하나님을 향하여 아주 적대적인 태도를 취하게 되는데 그 내용이 23절 이하로부터 쭉 소개가 됩니다. 여후디가 이 두루마리 책을 쭉 읽어 나가다가 한 서너 쪽을 이것을 다 읽게 되면 그 당시에 이 왕이 면도칼을 가지고서 그 두루마리 책을 베어냅니다. 베어내고 당시가 겨울이라고 하는 때였기 때문에 화롯불을 피우고 있는 곳에다가 그 두루마리 책 잘라낸 것을 거기다가 넣어서 태우는 일을 한 것입니다. 이 일이 대단히 두려운 일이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그 모든 말씀, 23년 동안이나 해왔던 그런 모든 말씀들을 두루마리에 기록한 그 말씀인데 왕이 그것을 잘라서 화롯불에 태운 일이 대단히 하나님 앞에 큰 이 대적행위라는 것을 알면서도 왕도 두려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당시 곁에 있었던 신하들조차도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두려워하거나 옷을 찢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반면에 당시 또 다른 인물들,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라고 하는 인물들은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을 왕에게 간청하지만 왕이 그러한 말들을 듣지 않고 계속 이 두루마리 책을 태우더니 마지막엔 다 태워버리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들려주시면서 이렇게 하면 그 백성들이 듣고 돌아서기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긴 수고를 통해서 그 모든 말씀들을 기록하게 했는데 그 말씀을 왕이 모든 신하들이 보는 그 앞에서 그 두루마리 책을 태워버리는 악한 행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보면서도 신하들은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를 생각지 않고 가만히 그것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27절로부터 32절 마지막 절 내용에서 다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불살랐던 첫 번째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다시 기록해라 하는 말씀을 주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대적 행위를 했던 이 여호야김에게 심판을 선한 말씀을 그들에게 전달하시게 됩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다윗의 왕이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다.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게 될 것이고 낮에는 추위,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한 죽음의 그런 상황이 처참하게 그에게 닥치게 될 것이고 아무도 그의 죽음에 대하여 애도하거나 또 그것을 돌보는 자가 없는 일이 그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와 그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에 따라서 하나님이 벌하실 것이라고 엄숙하게 말씀을 전달하게 되죠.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귀로 들려주는 것만 아니라 친히 기록으로 남겨서 그들로 하여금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서 그들이 살 길을 찾아갈 것을 하나님이 기대하고 하심에도 불구하고 왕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해서는 안 될 적대적인 일을 하고 신하들 또한 그런 일들에 함께 동조하는 이러한 행위를 했기 때문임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경한 일을 행한 것인지 몰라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시에 말씀을 들려주는 것만 아니라 이것을 기록을 통해서 남겨서 그들로 하여금 결코 잊지 않도록 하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간절한 애원이 표현되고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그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기대를 완전히 악한 행위로, 대적 행위로, 불경한 행위로 그 말씀을 완전히 반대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다 하는 것이죠. 바벨론의 침공도 이루어지고 계속 그 임한 경고의 내용들이 하나씩 하나씩 그들의 현실 속에서 드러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완악한 태도를 보였는지 우리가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기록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가까이 찾아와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먹고 살면서 우리에게 참된 복을 누리며 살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들을 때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잘 헤아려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실들을 잘 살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들이는 성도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웠다 그래서 그 말씀이 사라질 리가 없는 것이죠. 다시 그 말씀을 기록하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이 되지 않아도 그 말씀하신 분이 영원히 살아계신 그 말씀의 증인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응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하나님은 결코 어떤 상황이나 어떠한 일들에 매이는 그런 분이 아니고 그의 말씀 또한 매이는 말씀이 결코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읽고 듣고 묵상하고 또 말씀을 배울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우리의 곁에 늘 두고 말씀의 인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주의 말씀을 함께 읽게 하시고 그 말씀의 교훈을 또다시 저희 마음에 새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23년 동안 선지자 예레미야를 불러서 당시의 왕과 백성과 종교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밝히 드러내면서 하셨던 모든 말씀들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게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잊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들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을 걸어가기를 바라셨지만 당시의 왕으로부터 신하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적대적인 행위를 하면서 그 말씀을 태워버리는 악을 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모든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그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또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심에도 불구하고 완악하고 무지한 그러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절함으로 더 큰 화를 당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경을 통하여 저에게 말씀하고 계실 때마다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저희로 하여금 그 말씀 안에 사는 것이 생명이요 참된 복임을 알게 하셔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저희들의 신앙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